안녕하세요. CES 탐구생활 두 번째 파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1월이면 라스베가스에 전 세계 혁신 기업들이 다 모이는데요. 이번 편에서는 어떤 기업들이 올해 참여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에도 역시 정구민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제부터 주목할 핵심 키워드, 올 CES 2023에 주목할 핵심 키워드를 우리 교수님이 8개로 정리해 오셨는데요. 그 8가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가지, 우선 8가지가 뭐뭐죠?
네. 어떤 이제 Vehicle Tech and Advanced Mobility, 이제 줄여서 미래 모빌리티 이런 부분이 있을 거고요. 이제 미래 모빌리티가 로봇하고 이제 연결이 좀 될 거고요. 그리고 좀 큰 흐름으로 역시 이제 AI 부분, 사실 이제 AI 부분을 따로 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워낙 여기저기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확장되는 부분 우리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홈에서는 이제 스마트홈 자체와 디스플레이 부분들 이런 부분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디지털 헬스 부분, 그리고 Web3 and 메타버스 이제 새롭게 강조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푸드 테크 부분들, 이 정도를 우리가 좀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키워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ES가요, 실제로 가보면 거의 모터쇼 분위기라고 하는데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첫 번째 키워드는 모빌리티입니다. 네.
네, 실제로 모터쇼가 되게 약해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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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CES가 더 강해지고 실제 모터쇼는 약해진. 네.
예전에 이제 유럽 모터쇼나 중국 모터쇼나를 막 가고 그랬는데 요새는 그냥 CES 가서 보고 차 자체는 이제 온라인으로 보고 이런 부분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어떤 그 자동차 시장의 이제 세계 이슈들, 어떤 모빌리티 패러다임 변화에선 이제 역시 자율주행 전기차 서비스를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자율주행 쪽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될 부분들은 물론 이제 최근에 뭐 애플이 delay하고 아르고 AI가 이제 문을 닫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지만 이제 그런 어떤 완전 자율주행을 목표로 가는 부분들 말고 현실적으로 이제 자율주행 진화의 특이점이 다가온다, 이런 부분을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이제 2023년에 볼보, 2024년에 벤츠 해서 이제 엔비디아의 오린 프로세서와 그다음 루미나의 아이리스 라이다 양산이 예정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폭스바겐이 2026년부터 이제 퀄컴하고 이노비즈 라이다 계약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GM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셉톤이라고 하는 라이더 업체와 계약이 돼 있습니다. 2023년 내년부터. 그래서 한 2025년에서 2027년 정도면 이제 자율주행 플랫폼이 안정화되면서 자율주행의 어떤 특이점이 오고요. 그럼 이제 고속도로에서 도심으로 오면서 도심에서의 데이터 분석도 중요해지는 그런 패러다임 변화가 있는데 그런 부분을 우리가 한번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전기차 측면에서는 역시 이제 그 뭐 테슬라 파이라고 하는 테슬라의 방법론들, 어떤 플랫폼 구조들, 그래서 현대나 폭스바겐이 전기차 플랫폼에서 좀 앞서간 부분들, 이런 부분이 좀 있었고요. 또 하나가 이제 최근에 어떤 주요 전기차 업체들이 하는 부분들이 그 부품 최적화 부분이 있습니다. 테슬라 이제 발표에서 보면 많이 나오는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4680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그 뭐 배터리 내부에 뭐 실리콘 들어가고 이런 부분도 있지만 그 구조 자체가 이 전기차를 최적화하기 위한 부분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배터리 셀이 있으면 배터리 셀을 모듈로 한번 감싸고 그걸 팩으로 감싼 다음에 차체에 연결을 하는데, 이제 4680 배터리가 되면 이제 모듈을 없애고 cell to pack이라든가 아니면 바로 이제 cell to chassis까지 가능해지면서 이게 차체 공정이나 구조가 상당히 단순화되는 거죠. 그 테슬라가 가고 있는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4680 배터리가 다른 회사들도 많이 쓰지 않을까.
네.
그래서 올해 이제 BMW에서 4680 배터리가 이제 삼성 SDI를 이제 쓰는데 그거 한번 좀 보면 좋겠고, 물론 이제 뭐 4680 배터리가 이제 테슬라가 먼저 얘기했지만 이제 그게 꼭 이게 4680이야 이런 것보다는 어떤 규격적인 측면이 있어서 그런 어떤 각형이나 파우치 쪽에 많이 넘어가는 게 나오지 않을까.
그럼 CES 현장에 가면 볼 수 있을까요?
지금 예, 그 BMW가 이제 전시한다고 그러는데요.
네.
그런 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전기차 회로적인 측면에서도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에 이제 뭐 200V, 기존의 200V 느린 속도, 그 다음에 400V 빠른 속도에서 800V로 충전을 이제 빠르게 하게 되는데, 그 기존에 400V 충전기도 지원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거를 회로를 새롭게 넣는 것이 아니라 모터 인버터 회로를 이용하는 어떤 그런 최적화의 모습들이 나타나고요. 선도업체들이 이제 기존 후발주자와의 차이점이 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하나 있습니다.
전기적인 변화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네요.
아, 예. 그 전기차도 보면은, 그러니까 약간 기술적인 얘기에서 어려운데 상당히 빠르게 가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들 이제 우리 또 박원익 기자님께서 <laughs> 열심히 또 정리해주고 계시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이제 서비스 측면으로는 우리가 당연히 코로나 끝나면 배송이 감소하겠지. 그런데 이제 사람이 이동하는 건 늘어나겠지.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배송은 감소했어요. 배송이 감소했는데 이제 의외로 인건비 상승으로 이제 공유 모빌리티 업체들이 운영이 뭐 아주 순조롭진 않은 이런 부분들도 또 하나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서비스 측면에서 이제 디스플레이나 이제 connected car가 중요해지는 부분들, 이런 것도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전기차랑도 좀 연결이 되고, 그러니까 기존의 내연기관은 이제 조그만한 배터리밖에 없었는데 이제 전기차는 밑에 엄청나게 큰 배터리가 이제 받쳐주면서 지금 나오는 신형 전기차들이 내부 디스플레이도 되게 화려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전기차가 신세대들에게 인기를 끄는 하나의 요인도 되기 때문에 그 디스플레이 발전들을 같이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UAM이라든가 선박이나 로봇하고 연계돼서 발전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을 한번 우리가 좀 참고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떤 기업들이 이 관에 좀 많이 참여하나요?
네, 이제 벤츠 그다음에 뭐 이제 GM 같은 경우, 보시는 저 왜 들어갔지? <laughs> 밑에 들어가야죠. 뭐 BMW라든가 뭐 이제 폭스바겐. 예.
한국 회사 이름이 안 보이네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네. 그 올해 CES 2022에 코로나를 뚫고 전시를 다들 기대를 많이 했는데 내년에 현대차는 안 나온다고 되게 놀랬습니다. 예.
네, 현대차는 볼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예. 근데 이제 그 뭐 더밀크 분들도 저도 그렇고 마찬가지 생각인데요. 나와야 돼요. 나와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 하고 있는 거를 잘 묶어서 이걸 좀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탑에서 어떤 걸 우리가 보여줄 것인가, 이런 거를 좀 보여줘야 계속 이제 광고를 할 수 있는, 물론 이제 뭐 이번 월드컵에서 뭐 <laughs> 홍보를 많이 했다고 그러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나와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며칠 전에 이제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올해 CES 2022에서 발표했던 그 PND, Plug and Drive module을 장착한 로봇을 이제 실내 배송에 테스트하겠다, 이런 게 있었거든요.
네.
그러면 거기에 이제 뭐 바퀴의 움직임이 자유로워서 보면은 영상 보면 되게 재밌습니다. 그런 거를 좀 선보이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있긴 해요. 예.
네, 그럼 2024년에 <laughs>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네, 네. 미래 모빌리티 주요 동향 짧게 좀 소개해 주시죠.
근데 뭐 아직 그 업체들이 많이 발표, 우리가 뭐 하겠다 발표한 건 아닌데 대략 나와 있는 걸 좀 보면 BMW가 이제 신규 전기차 플랫폼, 이제 Neue Klasse, New Class거든요.
네.
이걸 이제 공개한다고 그랬는데 여기에 이제 삼성 SDI의 4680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테슬라의 4680 배터리가 이제 쭉 확산되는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한번 좀 볼 수 있겠고요. 다음에 상당히 재밌게 본 거죠. 소니의 전기차. 예.
소니의 전기차 2021년에도 이제 공개를 했고 2022년에도 나온다고 했고.
그쵸, 그쵸. 예. 네네. 예. 드디어 이제 어떤 양산 차량을 공개하겠다고 발표를 해서 이제 혼다를 통해서 위탁 생산하는 부분인데, 이제 재밌는 부분 뭐 이제 그 소니의 어떤 디스플레이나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레벨 3의 자율주행 기능도 탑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실제로 어떤 혼다도 이제 레벨 3를 작년에 한 100대 정도 시범 생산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한번 우리가 좀 참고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부품 쪽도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이제 자율주행으로 가면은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율주행 플랫폼 부분들, 그건 이제 프로세서, 이제 센서가 가는데요. 여기 이제 라이더 업체 중에 이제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셉톤이라고 하는 업체, 셉톤이 이제 GM하고 계약을 한 업체거든요. 즉 어떤 양산까지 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셉톤, 이노비즈, 그다음에 이제 루미나, 요 3사가 거의 양산에 갔기 때문에 이제 뭐 내년부터라도 쏟아져 나올 수 있다. 가격이 많이 싸질 수 있다. 이런 부분이 하나 있고요. 다음에 이제 4D imaging 레이더에서는 이제 우리나라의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하고 이스라엘의 이제 RB가 혁신상을 받았는데요. 4D imaging 레이더도 CES 2022에서 많이 강조됐던 부분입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좀 있고요. 다음에 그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부분들은 이제 뭐가 있냐면 <clears throat> 자율주행 프로세서 측면에서 이제 모빌아이, 퀄컴, 엔비디아가 메인인데, 여기 암바렐라라고 하는 업체가 이제 그 올해 혁신상을 좀 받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자율주행 프로세스 메인은 아니지만 이제 후발주자라고 좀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컨티넨탈하고 계약을 좀 했고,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어젠가 이제 보쉬랑 계약한 게 좀 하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그 이스라엘의 발렌스라고 하는 업체를 좀 눈여겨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되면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의 그 엄청난 데이터를 고속으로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기존의 차량용 네트워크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가 들어가냐면 이제 그 두 개의 기술이 경쟁하고 있는데요.
네.
이제 발렌스가 하고 있는 건 MIPI라는 기술인데, MIPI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전에 들어봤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네.
MIPI는 그 뭐 TV나 휴대폰이나 멀티미디어 쓰던 기술이거든요.
네.
그 기술들은 그러니까 저 코엑스 가면 이제 코엑스의 SM 엔터테인먼트 큰 디스플레이인데 거기도 이제 MIPI가 들어가고, 그런 어떤 기존에 쓰던 멀티미디어 네트워크 기술을 차량 쪽으로 가져온 표준이죠.
네네.
그래서 MIPI란 표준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ASA, ASA라는 표준이 하나 있는데, 발렌스는 이제 MIPI 표준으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보고 있으면 자율주행 센서에서 데이터들을 이제 모아서 이제 가는 부분으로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우리나라의 마스오토를 비롯해서 여러 자율주행 기술들이 이제 상용화되는 측면들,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네, 또 차량 안에서 디스플레이하고 오디오의 발전도 되게 많이 달라졌잖아요. 그것도 잠깐 설명해 주시죠.
네네네. 네. 대표님 말씀처럼 올해 특징이 디스플레이와 오디오가 상당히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현대모비스의 이제 swivel 디스플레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제 OLED 패널이 뭐 주행 모드에 따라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고요. 뭐 사용자 친화적 UI 혁신상을 받았고요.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부분은 이제 컨티넨탈의 그 Scenic View head-up display가 상당히 재미있거든요. 이게 이제 BMW에서 pHUD란 명칭으로 밀고 있는 기술인데요.
이제 우리가 뭐 여기 네, 디스플레이에서도 이제 여러 업체들이 혁신상을 받았고요. 뭐 이제 현대모비스에서 뭐 아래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한 이런 부분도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컨티넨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BMW가 이제 밀고 있는 기술인데요. 이제 차창에 밑에 블랙 밴드를 둔 다음에 거기에 이제 띄워주는 이런 부분인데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기술도 좀 있었고요. 작년에 이제 이스라엘 실렌티움이 있었는데 올해 이제 LG 디스플레이나 디락의 어떤 오디오 기술들, 그러니까 차량 내부 어떤 대표님 말씀대로 생활 공간으로 바뀌는 이런 부분이 하나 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전기차 측면에서 뭐 배터리라든가 충전기, 우리나라 업체들도 혁신상을 많이 받았고요. 다음에 어떤 앞으로 저 데이터 분석 및 서비스 부분도 많이 발전해 나간다. 이런 부분들을 한번 좀 우리가 주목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이렇게 설명을 길게 할 정도로 CES가 거의 오토쇼 분위기라는 거죠.
<laughs> 네, 많아요.
네. 첫 번째 키워드, 그래서 모빌리티였고요.
<laughs>
그럼 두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로봇입니다. 2022년에도 로봇이 꽤 나왔어요.
그쵸, 그쵸.
근데 2023년에 로봇, 뭐가 달라질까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다들 이제 그 코로나19가 끝나면 로봇이 줄어들지 않을까. 예, 실제로 줄어든 부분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중국의 푸두 같은 서빙 로봇 업체 상당히 어렵다 이런 기사도 좀 나왔었는데, 그런 부분. 그런데 이제 뭐가 있냐면 이제 산업용 측면에서는 상당히 로봇 시장이 커지는 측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송 로봇, 서비스 로봇, 산업용 로봇 그 세 개의 부분들을 좀 나눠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로봇 쪽에서는 뭐 이제 그 배송 로봇들 이런 부분들이 좀 있고요. 아모레퍼시픽도 재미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부분들이 맞춤형 화장품 제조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맞춤형 최적화 이런 부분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그 생산 산업용 쪽에서 이제 뭐 농업용 자동 피망 수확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여러 로봇들이 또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네. 네. 이런 로봇들 직접 가서 또 보시고 알려주시고요. 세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키워드는 인공지능입니다. 최근에 이 챗 GPT 이런 게 막 화제가 되면서 요즘 또다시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은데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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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CES에서도 또 인공지능 기술, 아까 말씀하셨지만 이게 다 모든 제품과 서비스에 다 녹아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AI everywhere가 좀 되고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generative AI, 생성 AI의 시장이 점점 더 이제 커지는 이런 부분들이 좀 있고요. 그다음에 어떤 자율주행차나 이런 부분, embedded AI하고 초거대 AI 부분들 두 개가 약간 좀 다르게 진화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나라가 이제 embedded AI 좀 약한 부분이 있지만 그런 부분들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스마트 가전이라든가 디지털 헬스, 그리고 뭐 반려동물이라든가 쇼핑, 금융, 서비스로 확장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 좀 전체적으로 모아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처음에 나와 있는 아카펠라 그룹 같은 경우가 상당히 좋은 기술로 생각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목이 아플 수도 있는 거고, 또는 이제 약간 장애가 있거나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 목소리가 잘 안 나오던가 그러면 음성을 합성해주는 이런 부분도 좀 있었고요. 그다음에 우리나라 이제 클레온이나 플라스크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떤 디지털 휴먼이라든가 동작 캡처나 이런 부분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반려동물이라든가 대기 오염이라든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또 AI가 많이 좀 쓰이고 있습니다.
네, AI가 모든 제품과 서비스에 들어가는 이런 상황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도 현장에서 직접 보고 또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네 번째 키워드로 가보겠습니다. 네 번째 키워드는 디스플레이인데요. 사실 CES 하면 대형 디스플레이 전시가 사실 되게 전시장을 압도하잖아요.
그렇죠. 네.
올해의 트렌드 어떻게 될까요?
이제 코로나 19가 종식이 되면서 뭐 예측이 됐던 부분도 있고 아닌 부분도 있는데, 이제 TV나 이제 스마트폰 시장이 약간 좀 축소된 부분이 좀 있는 거죠. 예.
그동안 너무 많이 잘 팔린 거죠.
맞습니다.
<laughs> 네, 정상으로 돌아온 거죠.
맞습니다. 우리가 이제 집에만 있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어떤 TV나 스마트폰 시장이 약간 축소되면서 반면 어떤 차량용 디스플레이 시장은 작지만 좀 늘어난 측면들, 이런 부분들 좀 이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bendable 디스플레이라든가 뭐 OLED 제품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우리가 한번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LG나 삼성의 역시 디스플레이 경쟁들. 이제 OLED 측면에서 이제 LG가 앞서 있었는데 삼성에서 QD OLED의 이제 생산 수율이 나오면서 경쟁하는 양상을 한번 우리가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LG가, 그러니까 2022년 CES에 LG가 이제 그런 디스플레이 같은 게 전시가 전혀 없었잖아요. 되게 친환경이라서 다 QR코드만 있었는데, 2023년에는 어떤 전시를 할지 좀 기대가 되네요.
<laughs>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네.
<laughs> 네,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예, 양사다.
디스플레이 그래서 주요 기술 조금 더 소개해 주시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이제 그 LG OLED 혁신상 받은 부분, 이제 모니터 공유를 바꾸는 부분. 그러니까 지금 하나의 트렌드인 거죠. Flexible OLED라고 하는 부분들. 그게 이제 하나의 좀 트렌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점점 더 이제 화질이 올라가면서 전문가를 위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또 이제 하나의 트렌드가 좀 되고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키워드는 스마트 홈입니다. 사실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집에 되게 많이 머물면서 집안에 갖가지 용품들을 많이 사고 정말 집을 똑똑하게 만드는 스마트홈 기기들을 많이 구입했었는데요. 2023년에는 또 어떤 신제품들이 나올까 되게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코로나 19가 이제 거의 사라지면서 가장 타격받은 시장, 예, 역시 이제 스마트 가전 시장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뭐 이게 예를 들기가 상당히 뭐한데 나중에 이제 오프라인에서 잠깐 좀 말씀드리겠는데, 그러니까 전략 자체를 21년에 많이 팔려서 22년엔 더 늘렸다가 이게 줄어드니까 좀 타격받고 이런 사업 부분들이 조금씩 있어요. 어쨌든 이제 지금 이제 스마트 가전에서 전반적인 트렌드는 보면은 이제 가전들을 서로 연결해 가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있고 삼성 스마트싱스라든가 LG의 뭐 띵큐라든가 이런 부분들 한번 우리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작년에도 이제 주요 이슈가 됐던 부분이 어떤 에너지 효율을 관리하는 부분, 집 전체의 에너지 효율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무선으로 연결되는 부분들, 여러 가지 기기들, 이런 게 좀 하나의 좀 트렌드로 우리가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어떤 삼성과 LG의 연결의 경쟁, AI 경쟁 이런 게 또 하나 이제 스마트홈에서 이슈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재미난 다양한 가전들이 늘어나는 측면들, 이런 것도 또 하나 우리가 좀 바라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섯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키워드는 디지털 헬스입니다. 워낙 코로나 때문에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고 또 다 이렇게 원격 의료라던가 디지털 헬스 2022년에도 참 많았었는데요. 2023년에도 그 추세가 계속될 것 같네요.
네, 이제 디지털 헬스 이제 CES 2022에서 트렌드가 확 바뀌었거든요. 더 이상 이게 어떤 IT에서 바라볼 측면이 아닌 것 같고 의료 쪽에서 좀 봐야 될 그런 부분인데, 더밀크에서 우리 장진규 대표님이나 이제 강성지 대표, 작년에 이제 강성지 대표님께서 참 많은 설명을 해주셨어요. 아, 이게 이런 차원에서 시장을 바라봐야 되는구나 이제 공부를 많이 했었는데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우리가 진단에서 치료로 발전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아무래도 규제 때문에 진단에 머물러 있는 측면, 이게 이제 이슈가 되는 부분은 뭐냐면 이제 진단에만 머물러 있어가지고 수익성에 좀 이슈가 좀 있어서 그런 부분들 우리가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이런 부분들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CES 2022와 마찬가지로 에봇에서 이제 혁신상을 3개를 좀 받았고요. 에봇의 기기들이 어떤 실제로 이제 몸에 이식해서 동작을 하기 때문에 IT와 의료의 중간적인 측면들, 이런 부분이 좀 하나 있고요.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업체들도 상당히 여러 업체들이 좀 있습니다. 디지털 헬스 측면에서. 그리고 뭐 사람에 대한 부분들, 그다음에 노약자에 대한 부분들, 그다음에 반려동물에 대한 부분들, 이런 전반적인 부분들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곱 번째 키워드로 넘어갑니다. 바로 푸드테크 있는데요. 사실 요즘 푸드테크 시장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실제로 이제 유럽이나 이런 쪽에서는 식량 위기를 겪었거든요. 이런 위기를 벗어나기 위한 방법으로 또 뭐 푸드테크가 각광받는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CES 2023의 푸드테크 어떤 스타일로 나올까요?
네, CES 2022에서 이제 강조됐던 부분이 건강 및 음식 관리 부분이거든요. 사실 이제 CES 2022는 오미크론 와중이어서 실제로 뭘 먹어보고 그러지 못했는데, 어쨌든 지금 최근 전시회에서 푸드테크 동향 세 가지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배양육이나 대체육 부분들, 환경 보호에 대한 부분들 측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푸드 로봇 부분들, 실제로 이제 뭐 3D 프린팅을 한다든가 아니면 서빙을 한다든가 이런 부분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어떤 그 건강 및 음식 관리 부분, 칼로리를 체크해 준다든가, 이제 코로나19에서 상당히 중요했던 부분들이 연속되는 부분들, 그 세 가지 트렌드가 이제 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이버잇이나 이제 수비에 이런 부분들을 CES가 이제 대표적으로 들었고요. 아마 이게 Tech Trend to Watch에서 두 업체가 이제 소개가 될 걸로 생각이 되고요. 다음에 뭐 이제 우리나라 업체 이제 뭐 스마트 팜이라든가 아니면 뭐 음료 프린팅업 뭐 이런 부분들, 다양한 그런 푸드 테크를 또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며칠 전에 뭐 비욘드 미트 뭐 이런 업체들이 참여를 못할 것 같다 이렇게 통보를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사실 뭐 이미 너무 커져서 그런 업체들은. 네.
네, CES에 안 가도 이미 많이 섭취해 볼 수 있는 제품들이니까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CES 덕분에 많이 컸기 때문에 굳이 안 와도 되는 그런 많은 스타트업을 또 우리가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덟 번째 키워드는 웹3, 메타버스, 블록체인입니다. CES가 웹3를 매우 강화하는 분위기가 있는데요. 어떤 트렌드가 나왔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예, 이제 더밀크에서 웹3를 많이 좀 우리가 배워야 되는데요. 그래서 뭐 보면 이제 탈중앙화하고 개인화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그 정보의 공유도 있지만 정보를 소유하고 그 정보를 교환하고 가치를 교환하는 부분들, 그리고 메타버스와 연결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많이 강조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보기 어려운 부분일 수 있어요. 이건 실제로 업체를 만나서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되는 부분인데, 예, 그런 부분들을 또 이제 더밀크 여러 전문가분들이 해석을 해주실 걸로 봅니다. 일단 뭐 우리나라에서 이제 최고 혁신상 받은 부분들, 이제 GK 보팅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이제 한양대 교수님하고 국민대 교수님, 네, 국민대 교수님이 저희 과에 있어요.
네.
<laughs> 두 분이 부부예요.
<laughs>
부부인데 이제 창업을 하셨고요. 지크립토라는 업체를 창업을 하셨고요. 여기서 이제 최고 혁신상을 받으셨는데 내용을 들어보면 상당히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블록체인이라는 게 보통 이제 오픈돼 있는데 이거를 프라이빗 블록체인으로 만들어서 사용자와 관리자만 자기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블록체인의 장점인 데이터 변조가 안 되는 장점을 유지하면서 익명성을 가지기 때문에, 그래서 투표라고 하는 부분이 익명성을 많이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했다, 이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보면 나중에 가면은 뭐 결제 시스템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제 차량에서 데이터 수집하는 부분들 여러 서비스에 좀 쓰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CES 2023의 8개 주요 전시 키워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흥미진진한 새로운 신제품과 서비스들이 많이 선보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직접 가서 보시고 못 가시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더밀크가 직접 가서 또 여러분들에게 다시 정리해 드릴 겁니다. 세 번째 파트는 올해 이제 또 혁신상을 받은 기업들이 많습니다. 어떤 기술과 서비스로 혁신상을 받았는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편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